지금 이 흐르는 이제는을 많은 분들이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이 노래 또 특별히 좋아하신다는 분이 계셨습니다. 누군지 한번 들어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요원입니다. 먼저 제가 신청하고 싶은 곡은 1집에 있었던 이제는 이라는 노래를 너무나 듣고 싶고, 모르겠어요. 물론 연애도 많이 해보셨겠고 사랑도 많이 해보셨겠지만 그 이제는이라는 가사가 참 너무 순수하고 뭐 어떤 노래에서도 그런 가사는 들어볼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노래가 너무 듣고 싶고, 제가 서태지 씨에 대한 기억은 초등학교 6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저의 이제 은퇴하실 때까지 학창 시절을 정말 서태지와 아이들의 너무 열렬한 팬으로서 가장 아름다웠던 10대를 함께 했었던 것 같은데, 뭐 학창 시절도 그렇지만 제가 면회 전에 콘서트를 하셨을 때 두 번을 간 적이 있어요. 근데 모르겠어요. 딴 가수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VIP 초대권이나 이런 게 있어서 편하게 하실 수 있었겠지만 저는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루트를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표를 구해서 정말 다른 분들과 똑같이 줄을 서서 기다려서 들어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도 참 세월이 많이 흘렀지만 다시 10대로 돌아간 듯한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었고, 아무튼 오랫동안 좋은 음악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이요원 씨였습니다. 아.